안녕하세요. GundamHolic의 아이스입니다. 오늘 준비한 동영상 리뷰는 그랜드십 컬렉션으로 출시를 한 싸우전드 써니호를 준비해봤습니다. 네, 화면에 보이시는 게 해당 제품의 모습이고요. 본 리뷰에 앞서서 먼저 평점 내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제품의 평점은 10점 만점에 저는 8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디에서 감점 요소가 있었는지는 이어지는 본 리뷰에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제품 정보 살펴보도록 하죠. 발매일은 2012년 2월 11일, 가격은 1600엔으로 발매가 됐습니다. 특이사항으로서 디스플레이하기 쉬운 컴팩트 타입의 해적선이고요. 공구가 필요 없는 간단한 조립, 그리고 설정색은 이제 부속된 실로 거의 다 재현을 했고, 제 바다 이펙트 파츠가 부속이 되어 있습니다. 그럼 이어서 싸우전드 써니호에 대한 간단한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원피스에 등장하는 고잉 메리호에 이은 이제 밀짚모자일당의 두 번째 배로서 이전 배인 이제 고잉 메리호에 비해 두 배 정도 커지고 기능도 많이 추가되었습니다. 기본적으로 이제 돛을 이용해서 항해하지만 배럴이나 쿠드버스트 등의 기관을 이용해 항해하는 것도 가능한데, 여기에 사용되는 연료는 이제 탄산음료인 콜라를 사용합니다. 재료가 된 나무는 이제 경이적인 강도를 지닌 보베론 나무 아담이 사용되었다고 하네요. 그럼 이제 본격적으로 싸우전드 써니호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랜드십 컬렉션이라는 라인업으로 나온 제품, 첫 번째 제품입니다. 원피스 하면 가장 먼저 떠오를 만한 게 어떻게 보면 고잉 메리호도 있을 텐데, 의외로 1번이 이 싸우전드 써니호가 됐다라는 점, 조금 의외라면 의외라고 할 수 있겠네요. 당시 고잉 메리호가 아닌 싸우전드 써니호가 현역으로 뛰고 있어서 그랬을지도 모르겠다는 생각을 잠깐 해봅니다. 우선 사이즈는 딱 지금 제 손에 들어오는 거 보시면 아시겠지만 매우 컴팩트합니다. 한 손에 잡히는 사이즈, 아주 아담한 사이즈를 자랑하는데요. 이렇기 때문에 이렇게 전시를 해두실 때 배 같은 류는 보통 크기가 크기 때문에 전시할 때 매우 부담스러운 느낌이 있지만, 이 제품은 이 아담한 사이즈로 인해서 부담 없이 전시를 할 수 있는 그러한 장점이 어떻게 보면 장점이 되겠네요. 이렇게 보면. 대신 이게 단점으로 또 달 수 있는 게 사이즈가 매우 작다 보니까 다양한 기능들이 수납되어 있는 이 싸우전드 써니호의 다양한 기믹들이 다 생략이 되었습니다. 이렇게 외관만 출중하게 나오고 다른 기믹들이 다 생략됐다는 점은 약간 좀 아쉬운 요소로 자리를 잡게 되었고요. 이렇게 얼핏 보면은 색분할이 상당히 잘 되어 있는 것처럼 보입니다. 예. 실제로 이렇게 딱 보시면 실제 이렇게 다양한 컬러들이 조합이 되어 있는 형태를 볼 수가 있는데요. 여기서 한 가지 함정이라고 할 수 있는 요소는 앞서서 특이사항 때 말씀드렸었죠. 설정색은 동봉된 실로 처리가 되어 있다. 이렇게 다양한 색조합이 되어 있는 부분은 여지없이 전부 다 실로 처리가 됐습니다. 예, 이 얼굴 사자머리에 요 갈기 부분도 스티커고요. 배 측면에 이 붉은색 라인도 다 스티커고요. 예, 테두리 라인 다 스티커고요. 심지어 이 다시 달려있는 이 줄무늬도 다 스티커입니다. 요 탑 부분에도 스티커고요. 이런 각종 건물 부분도 전부 다 스티커. 예, 한마디로 이렇게 뭔가 알록달록한 색조합이 되어 있다. 그러면 그곳은 여지없이 스티커가 사용됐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정도로 엄청난 양의 스티커가 사용이 되었습니다. 오죽하면 싸우전드 써니호 조립 시간하고 스티커 붙이는 시간의 비율로 봤을 때 오히려 스티커 붙이느라 시간이 더 많이 걸렸을 것 같다는 느낌이 들 정도로 상당히 많은 스티커가 쓰였다라는 점, 이런 것도 알아두시면 되겠습니다. 계속해서 그러면 또 살펴보면은, 일단 해적선의 가장 중요한 요소, 범선류의 가장 중요한 닷 부분은, 일단 조형 자체는 바람을 맞아서 이렇게 펄럭이는 형태를 구현하기 위해서 이렇게 곡면 처리가 되어 있고요. 상단부에 이제 이 조인트 부분을 이용해서 이 닷을 달 수가 있도록 되어 있습니다. 고정 자체가 이렇게 아주 딱 좋지는 않지만 그래도 무난하게 잘 매달릴 수 있는 이러한 구조로 되어 있고요. 그리고 옥상 부분에 이런 정원들, 이렇게 나무라든지 이렇게 건물들에 대한 표현들은 충분히 다 해놨습니다. 후면부에는 이제 클리어 파츠로 이렇게 전등 장식도 이렇게 다 구현이 되어 있는 모습 이렇게 볼 수가 있고요. 원래 이제 이 싸우전드 써니호에는 이제 뭐였더라? 솔저 도크 시스템이라 그래서 이 안쪽에 총 6개의 구역으로 나뉘어서 이렇게 안에 갖가지 숨겨져 있는 것들을 활용할 수 있는 그런 기믹이 있는데, 앞서 설명드렸다시피 사이즈가 사이즈인 만큼 전혀 구현이 되지 않았습니다. 그냥 옆에 1번과 3번 구역만 스티커로서 이렇게 표현이 되어 있을 뿐이죠.
참 이 앞부분에 이 어흥포도 구현 없습니다. 이 얼굴 자체가, 이 부분 자체가 그냥 스티커로 그냥 퉁치고 말았기 때문에, 그냥 이렇게 배 모양만 이렇게 즐기시면 되는 그러한 제품이 되어버렸습니다. 외관과 주요 모양상 모습들은 이렇게 좀 살펴봤고요. 이제 아이캐치를 보고 온 다음 이어서 추가적인 설명 계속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아이캐치 보고 오도록 하죠. Gundamholic, Gundamholic. 이어서 이제 이어서 한 번 더 계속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부속품으로서는 이제 배 모형 말고 이제 스탠드 파츠가 동봉이 되어 있는데요. 배라는 게 특성상, 윗면이 이제 곡선이 되어 있기 때문에 단독으로는 세우기가 어렵습니다. <laughs> 당연한 거죠. 그렇기 때문에 전시를 위해서 하늘색 컬러의 스탠드 파츠가 부속이 되어 있고요. 배 밑부분을 이렇게 가로지르는 이 라인 때문에 여기에도 마찬가지로 라인이 파여 있어서 이 라인에 맞춰서 올려 놓으시면은 이렇게 잘 지탱이 되는 그런 스탠드 파츠가 되겠습니다. 다만 조인트, 돌기 형태로 해서 고정을 하는 형태가 아니기 때문에 직접적인 고정력은 크게 기대를 안 하시는 게 좋겠고요. 대신 이런 걸 이용해서 배가 이제 파도에 들썩들썩 하게끔 이렇게 앞으로 쏠려 있다던가 이렇게 뒤로 쏠린다던가 이런 식의 각도 조절을 살짝 살짝 이렇게 연출을 해줄 수 있다라고 또 이렇게 볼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이렇게 활용할 수 있는 스탠드 파츠가 들어있고요. 이제 배 윗부분에는 아까 잠깐 눈치채셨을 것 같은데 구멍이 하나 뚫려 있습니다. 이 구멍은 무엇에 쓰이는 것이냐? 반다이 제품이니까 반다이의 액션 베이스를 활용할 수 있는 구멍이 되겠습니다. 여기다가 꼽아서 쫙, 이런 식으로 배를 이제 올려놓을 수도 있어요. 근데 배가 공중에 떠 있으면 <laughs> 뭔가 좀 이상하니까 <laughs> 어디까지나 참고로 알아두시면 되겠습니다. 원피스 배가 여기저기 날라다니는 일도 자주 많았기 때문에 <laughs> 그런 식으로 연출을 하시는데 사용하셔도 무난하겠습니다만 배는 역시 물에 떠 있어야 제맛이죠. 그것을 위해서 또 부속이 되어 있는 이펙트 파츠, 바다 색깔을 연상시킬 수 있는 이 하늘색의 클리어 파츠로 연출된 이렇게 이펙트 파츠가 부속이 되어 있습니다. 이 표면부에는 이제 물결을 나타내기 위해서 올록볼록 이런 식으로 맥 처리가 되어 있고요. 앞부분에 물살을 가르는 이런 연출도 이렇게 다 잘 구현이 되어 있습니다. 요것을 이제 배의 밑부분 형태에 맞춰서 그대로 씌워주시면 되는데, 다츠는 왜 갑자기 또 빠졌을까? 다츠 다시 좀 달고요. 예, 제가 이게 고정력이 그렇게 좋지 않다고 그랬었죠. 예, 그렇기 때문에 배 밑부분에 맞춰서 파츠를 결합을 해주시면, 자, 그리고 스탠드에다 이렇게 딱 올려두시면 이 자꾸 결합이 <laughs> 약해서, 자, 어이구, 서보자. 네, 요런 식으로. 네, 이런 식으로 해서 이제 바다를 항해하는, 예, 싸우전드 써니호를 이렇게 연출을 할 수가 있습니다. 이 배 라인에 따라서 이제 파도가 이렇게 갈라지는 느낌도 이렇게 표현이 충실하게 되도록 이렇게 구성을 한 이펙트 파츠이면서 어떻게 보면 이제 스탠드의 일종으로 이렇게 볼 수가 있는 제품 구성을 이렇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예, 이렇게 바다를 항해하는 배의 모습을 연출할 수 있도록 되어 있는 이펙트 파츠까지 이렇게 부속이 되어 있습니다. 네, 이제 마무리를 지어보도록 하죠. 예, 인기 만화 원피스에 등장하는 다양한 배들을 프라모델로 만들 수 있는 그랜드십 콜렉션 시리즈 그 첫 번째로 등장한 싸우전드 써니호입니다. 스케일이 작은 만큼 전시하는 부담감은 많이 줄어들었지만 상대적으로 다양한 기믹들이 다 생략이 되었다는 점은 살짝 아쉬운 요소로 남아 있습니다. 그리고 스티커가 상당히 많이 쓰였기 때문에 조립 자체는 난이도가 쉬운 편이지만 스티커에 상당히 또 시간을 많이 할애해야 된다는 점도 조금 아쉬운 요소로 남아 있는데요. 하지만 이제 완성된 조형은 이 스케일, 이 사이즈에 비해서는 상당히 잘 나와 있는 편이고, 이 바다를 가르는 이런 이펙트 파츠 등 해당 제품의 아쉬운 요소를 어느 정도 잘 커버해 줄 수 있는 이 제품 구성과 조형 덕분에 간단하게 조립하고 크지 않은 이런 원피스 배를 원하신다면 이 제품이 가장 제격이 아닐까 싶습니다. 이 제품 라인업이 몇 가지가 더 있으니까요. 이 제품에 마음에 드시는 분들은 해당 라인업을 구매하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오늘 리뷰는 여기서 마치도록 하고요. 다음 주에 또 다른 제품을 가지고 여러분들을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신 분들 감사합니다.